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김재혁 전문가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대우건설입니다. 코드 번호가 공사칠공사공이 되겠고요. 금일 현재 시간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일 화요일 오전 열한 시 일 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이 대우건설은요, 제가 어, 어제, 어, 이어가지고 오늘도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업의 내용이 크게 바뀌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중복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이 종목 영상은 대우건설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작이 되었다라고 하는 점도 알려드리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신다라고 하면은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이 대우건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우건설 어떤 회사냐라고 물어봤을 때, 어, 요 회사는 이 아파트, 아파트, 어, 브랜드인 이 푸르지오를 보유한, 어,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최근에, 어, 매각에 대한, 어, 이슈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매각에 대해서는 매각에 대해서는 이 유월, 어, 이십오일 날, 이십오일 날 본 입찰을, 어, 시작하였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본 입찰을 시작을 해가지고, 어, 누가 들어왔느냐? 어, 중흥그룹과, 중흥그룹과 그 다음에 이 디에스, 어, 네트웍스라고 하는 기업이 들어왔다. 요렇게 보면 됩니다. 자, 중흥그룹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어, 크게 적었죠. 한 주당 얼마를 적었느냐? 만 천 원을 제시를 했습니다. 자, 디에스 네트웍스는 얼마를 제시를 했느냐? 팔천오백 원을 제시를 했더라. 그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어떻게 지금 되고 있느냐? 자, 우선, 어, 협상자, 어, 선정에서 중흥그룹이 선택이 되었다. 중흥그룹이 선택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반면에 요게 이제 요렇게 되면서 반면에 이 대우건설, 어, 노조에서는, 어, 크게, 어, 반발을 하고 있다. 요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어제 이 노조 총파업 관련해 가지고 이 찬반 투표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 혹시 새로운 소식이 있는지 우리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우, 어, 건설인데요. 여기, 어, 잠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그 총파업 가결이 됐네요. 구십육 퍼센트 굉장히 높은, 어, 높은 <clears throat> 반대, 어, 반대를 하는 높은, 어, 투, 어, 투표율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대우건설 노조가 매각 저지를 위한 총파업을 높은 상, 산청, 어, 산, 어, 찬성률로 결의했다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전국 건설기업 노동조합 대우건설 지부는 십오일에서 십구일 조합원을 상대로 이천이십일 년 임금협상 쟁취 및 불공정 매각 반대를 위한 쟁의, 어, 행위 투표를 진행한 결과 조합원의 팔십오 점 삼 퍼센트가 참여해 찬성률 구십오 점 구 퍼센트로 가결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 노조는 회사 매각 과정에서 대주주인 케이디비 인베스트먼트가 정상적인 절차를 위반하고 재입찰을 진행해 회사, 회사에 약 이천억의 손실을 입혔다라고 주장을 한다. 요게 어떤 이야기가 되냐면은요. 원래는 이 한 조당 만 천 원에 사기로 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요게, 어, 이조 삼천억 정도가 되는데요. 어, 요렇게 되는데 이 중흥그룹에서 중흥그룹에서 이 가격을, 어, 깎아달라, 깎아, 어, 달라고 했습니다. 깎아달라고 해서, 어, 깎아줬다라고, 어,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게 얼마나 깎았는지는, 어, 알 수가 없는데 요 기사에 의하면 한 이천억 정도, 어, 이천억 정도 깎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조금 듭니다. 부당하게 입찰 가격을 낮춰준 불법 행위는 명백한 배임이다. 어, 법리 검토를 거쳐, 어, 산업은행과 케이디비아이 관련 책임자를 고발할 예정이다. 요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노조는 조합원들이 총파업을 압도적으로 지지한 만큼 그동안 비상식적인 임금 협상을, 어, 자행한 케이디비아이와 회사 매각을 밀실 특혜로 얼룩지게 만든 산음 케이디비, 어, 비아이를 상대로 총력투쟁을 벌일 거다. 결국에는 총파업하겠다라는 이야기로 보여집니다. 어, 어쨌든 간에, 어, 총파업 암초 만난 중흥, 대우건설 인수 낭항이다. 요런 기사가 또 뜨고 있네요. 어, 요, 아마 요게 입찰 가격을 깎아가지고 아마 요런, 어, 반발이 더 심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대우건설의 실적은 굉장히 좋습니다.
어, 일 분기 실적을 보겠습니다. 매출액이 일조 구천억, 당기순이익이 이천이백구십사억 원, 어, 당, 어, 영업이익이 이천이백구십사억 원, 죄송합니다. 당기순이익이 천사백칠십구억이 됩니다. 작년 일 분기와 비교해 봤을 때 매출액은 줄었어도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굉장히 많이, 어, 증가를 보여주었다. 영업이익률이 십일 퍼센트인데요. 어, 굉장한 영업이익률이다라고 지금 보여집니다. 비피에스가 육천구백 원인데 칠천백육십 원이면 현재 주가와 큰 차이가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개인적으로는 어쩌면 대우건설은, 어, 지금 자리, 어, 칠천 원짜리가 거의 바닥이지 않을까, 어, 단기 바닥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저는 많이 듭니다. 이 종목이 계속해서 하락할지 안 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노조, 어, 노조와 총파업에 들어간다라고 하는데 이 부분이 어떻게 해결이 될지 또 중흥그룹에서 어떻게 받아들일지가 관건이지 않을까 그 생각이 많이 듭니다. 어, 하루라도 빨리 이 노조와 그 다음에 경영진의 어, 경영진의 이해관계가 맞아가지고 다시 협상을 하는, 어, 좋은 결과를 이끌 수 있는 그런 결과가 나오기를 좀 기대해 보기를 하겠습니다. 그런데, 어, 대우건설의 가치만 따져보자라고 하면 개인적으로 현재 가격은 결코 비싸지 가격이 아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어, 칠천 원 아래로 빠진다라고 하면 개인적으로 매수해 볼 만한 가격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저는 많이 듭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견해고요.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은 오로지 본인한테 있다라는 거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희 에이피투자연구소에서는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네, 어디서 추천하는지 모르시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서요, 에이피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면 되겠고, 맨 위에 보시면 에이피투자연구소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 에이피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보시면 무료 추천 종목이 있고요. 그 밑에 보시면 이천이십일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에이피투자연구소에서는 매일마다 무료로 종목을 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날짜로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어, 내려보시게 되면은, 어, 여기 하기, 하기 전에 앞서 가지고 공지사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를 꼭 읽어보시고 이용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아주, 어, 유용하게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미국 증시에 대해서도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다우산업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나스닥 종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내려보시게 되면은 어, 여기, 어, 내려보시게 되면은 여기 그, 여기 주요 일정, 어, 여기 오늘 날짜로 해가지고 당일 날짜로 해서 주요 일정에 대해서 이렇게 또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아홉 시가, 아홉 시 일 분이 아홉 시가 되면은, 어, 종목하고 현재가가 각각 따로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 밑에 보시면 일 차 목표가, 손절가 역시도 각각 따로 제시가 되고 있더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은 이렇게 장중에, 어, 댓글로 리딩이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요. 한 가지 더 안내 말씀을 드리자라고 하면 에이피트레이더에서 보시면 테마주 검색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어, 에이피 테마주 검색기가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요. 안드로이드와 아이폰 그리고, 어, 윈도우, 어, 피씨 버전까지 확인이 가능하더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테마 강도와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까지 요렇게 보실 수가 있으니까 각자 필요한 거, 어, 다운로드 받아가셔가지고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좋아요와 구독해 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